존경하는 대구 경북의 오백오십만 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이 태극기를 이끌어 주시면서 대구에 오신 우리 권영해 탄기국 회장님 고맙습니다. 정광용 탄기국 대변인 감사합니다. 손상대 우리 교수께서는 목이 쉬어라도 떠들어 주시는데 고맙습니다. 우리 대통령 변호인단이신 서석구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대통령께서 탄핵 각하되고 다음에 대통령 할 사람은 아마 내년 이월에 김진태 의원 나올 것 같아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 대구 경북의 오십, 오백오십만 애국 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삼월 십삼일까지 헌재에서 탄핵 인용해라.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기각되면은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약간 도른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발언은 헌법재판소에 대한 공갈 협박입니다, 여러분. 일국의 대통령을 하겠다는 사람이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그런 공갈 협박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구 경북의 애국 시도민들께서 막아냅시다. 문재인 씨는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수를 불살라 버리겠다. 여러분, 대구 경북은 보수의 성지 아닙니까? 보수를 불사르지겠다는 것은 대구 경북을 죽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무너뜨리고 감옥 가시는 것 여러분 눈으로 보셔야 되겠습니까? 이제 보수의 성지인 대구 경북에서 박근혜 대통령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노웅래라는 민주당의 미친놈은 뭐라고 했습니까? 삼십칠 년 전에 돌아가신 박정희 대통령께서 비자금이 수조 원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 문재인 씨가 얘기하는 보수를 불사르겠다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만 무너뜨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가난을 이기면서 부자 대한민국으로 만들어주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위대한 역사조차도 무너뜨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대구 경북을 죽이겠다는데 우리 대구 경북의 시도민들이 이렇게 앉아서 되겠습니까? 오늘을 기점으로 이천십칠 년 삼일절은 우리 대구 경북의 힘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각하시켜야 합니다. 구십팔 년 전에 있었던 삼일절 운동은 우리의 잃어버린 영토를 찾는 운동이고 우리의 주권을 찾는 운동이었다면은 이번에 이천십칠 년의 삼일절 운동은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찾는 운동이다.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진실이 살아있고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운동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고영태 일당의 업무 조작 녹취록 김진태 의원하고 이천삼백 개 다 분석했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세계 십 대 강국이라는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화가 나서 미칠 지경입니다, 여러분. 고영태는 즉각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구속하라!
만약에 고영태 일당을 구속하지 않고 헌재에서 대통령 탄핵을 한다면은 어느 대한민국 국민이, 어느 대구 경북의 시도민이 그것을 승복하겠습니까, 여러분?
용서 못합니다.
고영태 구속에서 고영태와 업무한 정치인이 누군지 밝혀야 합니다. 고영태와 업무한 언론인이 누군지 밝혀야 합니다. 고영태와 업무한 검사가 누군지 밝혀야 합니다, 여러분.
언론 방송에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언론 방송은 거짓과 선동과 조작과 편파 언론 방송이었습니다.
회개하라!
이제 그 껍데기를 벗어던지고 여러분이 진실 앞에 양심 선언을 하셔야 됩니다.
옳습니다!
여러분의 아들, 딸을 위해서라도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언론 방송이 양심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케이비에스는 회개하라!
여러분,
엠비씨도!
바른정당은 바른정당이 아닙니다, 여러분. 바른정당은 배신의 정당입니다. 바른정당은 탄핵의 정당입니다. 바른정당은 배은망덕한 정당입니다. 그 바른정당의 주범은 부끄럽게도 대구의 유승민과 부산의 김무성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유승민과 김무성 몰아내야 됩니다. 혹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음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같이 해야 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기에 있는, 우리 여기에 있는 애국 시도민들이 그것을 인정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제 대구 경북 시도민들의 애국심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일어납시다. 오늘부터 대구 시도민들이여 태극기를 집집마다 겁시다. 대통령 탄핵을 막는 그날까지 집집마다 태극기를 겁시다. 그것이 바로 이 썩어빠진 날조된 탄핵 사태에 대한 저항입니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 마음껏 울어봅시다. 이 분노 마음껏 고함질러 봅시다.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